여러분, 혹시 요즘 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아침에 일어날 때 손끝이 차갑고 밥을 먹어도 속이 그득하게 답답하고 감기도 예전보다 더 오래 가는 것 같으신가요? 나이가 들면 한두 군데가 불편해지는 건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그게 자꾸 쌓이면 삶의 무게가 갑자기 훅 무겁게 느껴지기도 하죠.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비싼 영양제나 외국산 보조제를 찾아 헤매십니다. 저 역시 오랜 시간 환자 곁에서 지내며 비슷한 고민을 수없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힘은 멀리 있지 않다는 것, 생각보다 너무 가까운 곳에 있었다는 걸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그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익숙해서 우리가 놓치고 지냈던 작은 뿌리 하나, 그리고 그 뿌리가 한 사람의 일상과 삶의 리듬을 어떻게 되돌려 놓았는지 말입니다. 약이 아닌 습관, 돈이 아닌 꾸준함. 그 힘을 여러분도 직접 느껴보실 수 있도록 따뜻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제 주변의 한 어르신이 하시는 말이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새벽마다 손이 시려서 잠을 설친다고 하시더군요. 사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익숙합니다. 나이가 들면 손발이 차고 자잘한 통증이 늘어만 가죠. 여러분도 이런 적 있으시지 않나요? 새벽에 잠에서 깨면 손끝이 얼음처럼 차가워서 다시 이불 속으로 손을 집어넣는 그런 밤 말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체온이 조금만 떨어져도 피로와 통증이 심해져서 오늘 하루를 버티는 일이 작은 숙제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이런 신호들은 몸이 우리에게 보내는 조용한 신호입니다. 무시하면 더 큰 불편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작은 경고음이죠. 이유는 단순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탄력이 떨어지고 순환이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손끝과 발끝까지 따뜻함이 전달되지 못하면 몸 전체가 긴장 상태가 됩니다. 마치 겨울날 난방이 고장난 집에 사는 것처럼 온몸이 움츠러들죠. 여기에 소화력 저하와 면역력 감소까지 겹치면 별것 아닌 불편도 크게 느껴지고 하루 내내 몸이 무거워집니다. 경남 진주에 사는 87세 윤정의 할머니도 같은 고민을 가진 분 중 한 분이었습니다. 예전엔 새벽마다 손발이 차서 담요를 몇 겹씩 덮어도 따뜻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난방을 틀어도 소용없고 두꺼운 양말을 신어도 발끝은 여전히 차가웠죠. 그러다 보니 밤새 뒤척이는 일이 많아졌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했습니다. 낮에는 또 피곤해서 의자에 앉기만 해도 졸음이 쏟아졌고요. 그러던 어느 날 이웃이 권한 아침 생강찜 한 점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다고 합니다. 이런 작은 것으로 뭐가 달라지겠냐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작은 변화가 다가왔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손끝이 따뜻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새벽에 깨는 횟수도 줄어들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볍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분의 변화는 거창한 치료가 아니라 매일 아침 찐 생강 두세 조각에서 비롯됐습니다. 아무도 몰랐던 나만의 건강 루틴이었다고 웃으시더군요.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꾸준함이 만든 결과였습니다. 여러분도 어렵지 않습니다. 내일 아침 생강 두 조각만 준비해 보세요. 어쩌면 작은 변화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몸이 찬 날은 통증이 더 심하고 식사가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날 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불편이 반복되면 마음까지 위축됩니다. 왜 이렇게 자주 피곤하지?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하는 불안감이 하루를 더욱 무겁게 만들죠. 사실 이 모든 현상은 몸속 열과 흐름이 떨어질 때 쉽게 나타납니다. 순환이 느려지고 면역이 낮아지면 작은 바람에도 감기에 걸리는 것처럼 몸이 약해집니다. 마치 난로의 불씨가 약해지면 방 전체가 추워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생강은 전통적으로 속을 데우는 뿌리라 불렸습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부터 배탈이 나거나 몸이 으슬으슬할 때면 생강차를 끓여 드셨죠. 그런데 현대 과학에서도 이제 그 이유를 밝혀내고 있습니다. 생강을 찌면 진저올이라는 성분이 쇼가올로 바뀌면서 흡수율이 높아지고 위 자극이 줄어든다는 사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생으로 먹으면 맵고 자극적이지만 찌면 부드러워지면서 몸에 더 잘 받아들여지는 거죠. 서울의 72세 이병호 씨도 겨울만 되면 기침이 오래 가는 게 고민이었습니다. 감기가 들면 한 달 넘게 기침이 이어졌고 밤에는 기침 때문에 잠을 설쳤습니다. 병원에 가도 약을 먹어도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죠. 딸이 걱정이 되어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생강찜 레시피를 알려줬습니다. 처음엔 귀찮아서 미루다가 딸의 성화에 못 이겨 시작했다고 합니다. 생강을 껍질째 쪄서 아침마다 두 조각씩 먹었습니다. 2주쯤 지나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침 기침이 부드러워지고 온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예전엔 얇은 옷만 입어도 추웠는데 이제는 실내에서 한 겹만 입어도 괜찮았습니다. 그분은 이제 생강찜을 빼놓지 않고 드신다고 하더군요. 중요한 건 생생강이 아니라 찐 생강이라는 점입니다. 생강을 생으로 먹으면 맵고 자극적이어서 위가 약한 분들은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쪄서 먹으면 부드럽고 흡수가 잘 되며 부담이 적습니다. 마치 딱딱한 고구마가 쪄지면 부드럽고 달아지는 것처럼 생강도 변화하는 겁니다.
혹시 오늘이라도 생강이 있다면 껍질째 12분에서 15분만 쪄서 내일 아침에 드셔보세요. 몸이 말해줄 겁니다. 이게 필요했구나 하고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에 불편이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손발 냉증에 무릎 통증, 소화불량에 잦은 피로까지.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나면 이것저것 아픈 곳을 체크하는 습관이 생기지 않으셨나요? 이런 문제들은 하루 일과를 방해하고 삶의 즐거움을 빼앗아 갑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나도 이렇게 사는 거지 하고 포기해 버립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말하고 싶습니다. 포기하기엔 아직 너무 많은 회복 가능성이 남아 있다고요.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회복력이 강합니다. 다만 적절한 도움이 필요할 뿐입니다. 50세 이후에는 혈관 탄력 감소, 염증 증가, 위장 운동 저하가 본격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통증이 잦아지고 소화가 느려지며 감기가 오래 가는 겁니다. 혈관이 좁아지면 손발 끝까지 피가 잘 안 가니까 차갑고 위장이 약해지면 조금만 먹어도 더부룩하고 면역이 떨어지면 작은 바이러스에도 쉽게 걸리는 거죠. 생강은 이 과정의 여러 부분을 동시에 부드럽게 도와주는 식재료입니다. 첫째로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둘째로 순환을 도와줍니다. 셋째로 소화를 편하게 해줍니다. 넷째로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로 면역을 지켜줍니다. 이 모든 게 한 뿌리에서 나온다는 게 신기할 따름입니다. 광주에 사는 66세 김점숙 씨는 겨울이면 손발이 얼음처럼 차서 외출하는 것도 두려웠습니다. 시장에 가도 장갑을 두 겹씩 껴야 했고 그래도 손끝이 시렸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한참 동안 손을 호호 불어야 했죠. 무릎도 아파서 계단 오르기가 힘들었고 날씨가 흐리면 관절이 욱신거렸습니다. 그런 그분이 생강찜 두 조각을 아침 식사 뒤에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별다른 변화를 못 느꼈다고 합니다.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도 큰 차이가 없었죠. 하지만 한 달쯤 지나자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손이 덜 차가웠고 시장에 갈 때 장갑을 한 겹만 껴도 괜찮았습니다. 무릎 통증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날씨가 흐려도 예전만큼 아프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이제 생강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다고 합니다. 몸이 보내는 식은 신호에는 따뜻함이 필요합니다. 생강은 몸의 중심 온도를 서서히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무엇보다 꾸준히 먹으면 체온이 안정됩니다. 체온이 안정되면 면역도 따라오고 면역이 좋아지면 피로도 덜하고 피로가 덜하면 하루가 가벼워집니다.
아침 식사 후 생강 2조각 그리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더해 보세요. 하루 시작이 한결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생강이 좋다는 건 아는데 막상 손질하고 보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고민이 생기죠. 제대로 하지 않으면 금방 상하거나 곰팡이가 생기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냉장고에 넣어뒀던 생강이 물러져서 버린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잘못 보관된 생강은 효능이 떨어지고 오히려 속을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상한 음식을 먹으면 배탈이 나는 것처럼 생강도 제대로 다루지 않으면 도움이 되기는커녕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생강은 수분이 많고 향 성분이 날아가기 쉬워 잘못 보관하면 쉽게 변질됩니다. 특히 찌고 난 뒤 물기를 남겨두면 며칠 안에 상태가 변하죠. 그래서 깨끗하게 씻기, 적정 시간 찌기, 충분 건조, 보관 이 네 단계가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라도 소홀히 하면 좋은 생강을 망치게 됩니다. 먼저 생강을 깨끗이 씻되 껍질은 벗기지 마세요. 껍질에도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흙만 잘 씻어내면 됩니다. 그 다음 찜통에 넣고 12분에서 15분 정도 찝니다. 너무 오래 찌면 물러지고 너무 짧게 찌면 딱딱합니다. 젓가락으로 찔러봤을 때 스르륵 들어가면 적당히 익은 겁니다. 찐 다음이 중요합니다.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고 바람 잘 드는 곳에서 최소 2시간 이상 말립니다. 급하다고 물기가 있는 채로 보관하면 금방 곰팡이가 핍니다. 충분히 말린 후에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일주일은 거뜬합니다. 대전의 74세 박도열 씨는 당뇨 때문에 설탕 절임을 피해야 했습니다. 생강을 꿀에 재우는 방법은 맛있지만 혈당이 오를까봐 걱정이었죠. 그래서 찐 생강을 얇게 썰어 자연 건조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생강을 앞서 말한 대로 찐 다음 얇게 썰어서 채반에 펼쳐놓고 2일에서 3일 정도 말렸습니다. 완전히 마르면 바삭해지면서 보관이 훨씬 쉬워집니다. 그분은 이걸 유리병에 담아두고 생강 티백처럼 사용했습니다. 물을 끓일 때 말린 생강 몇 조각을 넣으면 은은한 생강차가 되고 맛도 부드럽고 속도 편했습니다. 설탕 없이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지금도 계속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강 상태에 따라 절임, 건조, 냉장 보관을 선택하면 됩니다. 당뇨가 있으면 건조가 좋고 소화가 약하면 찐 것을 바로 먹는 게 좋고 바쁘면 일주일치를 한 번에 준비해서 냉장 보관하면 됩니다.
이번 주에는 일주일치 생강 루틴만 먼저 만들어 보세요. 너무 많이 준비하면 오히려 귀찮아져 중단하게 됩니다. 작게 시작해서 꾸준히 하는 게 100번 나은 전략입니다. 생강이 자연 재료라고 해서 누구나 마음대로 먹어도 되는 건 아닙니다. 잘못 먹으면 속이 쓰리거나 열감이 오르는 분들도 계십니다. 혹시 여러분도 생강을 먹고 나서 속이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양이나 시간을 조절해야 합니다. 생강이 나하고 안 맞는 건가 하고 걱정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맞지 않는 게 아니라 먹는 방법이 잘못된 경우입니다. 적절한 양과 타이밍만 찾으면 누구나 생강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이 강해 과다 섭취하면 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또 혈액을 묽게 하는 성질이 있어 특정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 혈압약을 드시는 분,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담당 의사와 상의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적정량과 섭취 타이밍만 지키면 대부분의 분들은 부드러운 따뜻함을 안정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하루 2조각에서 3조각이 적당하고 공복보다는 식사 후가 좋습니다. 위에 음식이 있을 때 먹으면 자극이 덜하고 흡수도 더 잘 됩니다. 부산의 79세 최명환 씨는 생강이 좋다고 하루 5조각씩 드시다 속쓰림으로 병원에 가기도 했습니다. 건강에 좋다니까 많이 먹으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신 거죠. 하지만 생강은 성질이 강해서 과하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더니 위염이 조금 생겼더랍니다. 의사가 생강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럴 수 있다고 하자 그분은 깜짝 놀라셨습니다. 좋은 걸 먹었는데 이런 일이 생길 줄은 몰랐던 거죠. 이후 양을 줄이고 식사 후로 바꾸자 오히려 속이 편안하고 소화가 잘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하루 2조각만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데 몸 상태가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 하루 2조각에서 3조각 식사 후 15분에서 20분 뒤가 가장 무난하고 편안합니다. 몸의 반응은 사람마다 다르니 천천히 조절해 보셔야 합니다. 처음엔 1조각부터 시작해서 괜찮으면 2조각으로 늘리고 그래도 괜찮으면 3조각까지 늘려보세요. 생강을 먹고 나서 3일간 몸의 온도, 소화, 수면 변화를 기록해 보세요. 손발이 따뜻해졌는지, 소화가 편해졌는지, 잠은 잘 잤는지 간단히 메모하는 겁니다. 나에게 맞는 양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가장 정확한 선생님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생강이지만 사실 제가 전하고 싶었던 핵심은 이것입니다. 건강은 작은 습관 하나가 지켜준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에겐 생강이 그 출발점이 될 것이고 어떤 분에게는 따뜻한 물 한 잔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작은 행동 하나가 몇 주 후, 몇 달 후 여러분의 몸을 더 따뜻하게 만들 겁니다. 내일 아침 생강 두 조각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그 작은 약속이 여러분의 삶을 더 편안하고 가벼운 길로 이끌길 바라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하루를 바꾸는 작은 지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하세요.